자, 벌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비즈니스, 네, 하영비 벌써 세 번째 시간이 되는데요. 이번에는 고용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다룰지 한번 짧, 짧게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고용, 제삼 번 고용. 사람을 고용하여 일하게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선하다. 그러나 고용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기회뿐만 아니라 죄로 향하는 유혹도 뒤따른다. 네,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생각 일. 성경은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고용해 그의 노동을 통해 이윤을 얻는 것을 악하다고 보지 않는다. 네, 누가복음 십 장 칠 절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. 네, 생각 두 번째, 고용관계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다양한 기회들을 제공한다. 이 관계의 쌍방 모두가 하나님을 닮을 수 있다. 자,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 너희는 다 서로에게 겸손한 마음으로 옷 입으라. 이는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기 때문이니라. 자, 생각 세 번째, 고용관계에도 죄의 유혹이 뒤따른다. 고용주가 권위를 남용해 고용인에게 부당하게 대우할 수 있다. 자, 야고보서 오 장 사 절 보라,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. 네, 이렇게 삼 번 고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. 나눔 질문 세 개를 드릴 테니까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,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집에서 또 일터에서 한 번씩 읽어보시는 거죠. 네, 나눔 질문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나눔 질문 첫 번째. 자, 우리 회사에서는 직원을 고용할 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생각하는 구체적인 예가 있습니까? 자, 나눔 질문 두 번째. 고용관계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부분은 무엇입니까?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나눔 질문 삼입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팀별로 한번 나눔 질문을 만들어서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찬포럼 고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네, 이번 주 수요일 날 오월 일일 아침에 모여서 저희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